반갑습니다. 골드문TV 코인트레이너입니다. 오늘은 FOMC 관련 파월 발언, 그리고 여기에 있어서 비트코인 방향성, 그리고 휴먼스케이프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제 어제 새벽 4시죠. 4시 반에 이제 FOMC 파월 연장의 연설이 있었습니다. 파월 연장은 이제 3월 달에 이자를 인상할 거다라는 식의 이야기를 해주었는데요. 주요 내용을 간략하게 이제 요약을 해본다면은, 네, 우선 FOMC는 기준금리를 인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시기는 약 3월쯤이고요. 여기에 대한 예상은 우리가 기존에 선반영돼서 예상을 했고요. 그 다음에 현재 인플레이션 2% 웃도는 수준, 시간이 따라서 뭐 내려갈 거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시장에서 예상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고용시장 매우 안정적인 것도 우리가 이미 고용 지표를 통해서 다 확인한 사항이고, 최대 고용 환경 일치했다. 이것도 지금 충분히 예상된 부분이고요. 대차대조표 축소 관련 재조정 가능성 언급하였습니다. 대차대조표 관련해서 양적 긴축 관련한 QT 관련 얘기는 기존부터 계속해서 나왔었고, 여기에 있어서 우리 시장에서도 이미 예상을 하고 다 반영을 해놓은 부분이었죠. 그러면서 이제 추가적으로 얘기한 부분입니다. 금융시장보다 중요한 것이 실물 경제가 굉장히 중요하다. 그리고 테슬라 같은 경우는 4분기에 역대급 실적을 보여주면서 어제 같은 경우에 우리가 3월쯤 될 거다라고 했는데, 어제 우리 시장 나스닥, 비트코인 약 5%대 강세를 보여주었습니다. 다만 이제 이 강세를 보여주었던 게 파월이 이제 시장에 선반영, 이런 것들이 선반영되어 있고, 여기에 있어서 파월이 추가적인 충격을 주지 않고 금리 인상한다고 했는데 금리 인상을 동결하겠다는 기대감에 어제 비트코인 그리고 나스닥 선물이 굉장한 강세를 보여주었지만 여지없이 이런 부분은 딱 깨지면서 막판에 이제 비트코인 이렇게 오르다가 마지막에 다시 윗꼬리 달고 내려오는 이런 모습 보여주었고요. 나스닥 또한 커플링 되면서 올라갔다가 내려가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런 시국에 이제 채권 가격이 굉장히 많이 올라갔죠. 네, 15분봉으로 봤을 때 이제 파월 의장의 발언이 있는 후에 1.780%의 이제 채권 금리가, 국채 금리가 1.849로 이제 치솟는 이런 결과물을 가져오면서 나스닥은 하락을 해주었고요. 그 와중에 테슬라 실적이 굉장히 좋았기 때문에 테슬라 같은 경우는 주가가 일봉 차트로 보았을 때 반등해주는 약 2%대 반등을 해주는 이런 모습을 그려주었습니다. 아무리 유동성이 축소되거나 해도 우리 근본적으로 가치가 있는 value가 있는 종목들은 이렇게 반등을 해준다는 거 참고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적으로 이렇게 FOMC 회의 결과는 이런 식으로 나왔는데, 그러면서 또 추가적으로 미국이랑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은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발언을 해주었습니다. 이 부분에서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건 굉장히 애매모호한 대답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정리를 해보자면 파월은 올해 긴축 정책은 금리 인상으로 진행할 것이다. 그리고 다만 이제 속도, 규모, 구성은 이제 3월 FOMC에서 논의해서 알려주겠다라고 하면서 구체적인 언급 없이 애매모호한 이제 불확실성을 이제 만들어냈고요. 추가적으로 대차대조표에 관련해서 대차대조표 축소는 적절한 시기에 해야 한다. 요거는 최종 수단이라고 얘기를 하면서 우리 요거에 관해서 시기나 규모를 예측하지 마세요라고 얘기를 해주었습니다. 정말 정말 시장에 매파적인 발언을 함에도 불구하고 자산시장에 이렇게 타격을 주는 정말 애매모호한 발언을 했다고 봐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있어서 우리 비트코인 시장 어제 하루 동안 시가총액의 변화를 보면 여기 고점 부분이 약 2100조까지 자금이 들어왔다가 지금 매파의 발언 이후에 지금 1951조까지 암호화폐 시장 시가총액 굉장히 많이 빠졌음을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요. 거기에 덩달아서 지금 오늘 국내 증시입니다. 코스피가 마이너스 3%대까지 빠지면서 2600선까지 정말 위험해지는 요런 시장을 보여주었는데요. 보시면 이제 코스피뿐만 아니라 매파의 발언 이후에 상해, 중국 그리고 니케이, 일본 또한 다 조정을 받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면서 전체적인 금융시장 자체에 혼란을 주고 있는 이런 모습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1시간 봉으로 차트를 봤을 때 다만 이제 발언 이후에 여기 부분은 많이 올랐지만 발언 이후에 그래도 저점을 높여가면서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패널을 만들어준다는 거, 저점을 조금씩 높여가면서 올라가고 있다는 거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은 다시 내려오면서 한 번 더 지금 외바닥에서 반등을 이렇게 해주면 조금 불안하거든요. 한 번 더 쌍바닥을 만들어주면서 확실하게 바닥 만들어주고 반등해주는 이런 그림 그려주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투자자분들 너무 불안해하지 마시고요. 조금 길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추가적인 낙폭이 한 번 더 있을 수 있음을 확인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왜 길게 봐야 되냐면 우리 뉴욕 시장 또한 굉장히 조롱거리가 되고 있죠. 조롱거리가 되고 있는데 이분도 장기 투자를 하겠다라고 하면서 지금 모든 뭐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등 모든 이제 투자 비트코인을 들고 있는 분들은 거의 다 지금 장기적으로 정말 우상향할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확인해 보셨을 때 저점을 점점 높여가고 있다. 의미 있는 매수세가 조금씩 조금씩 아주 조금씩은 들어오고 있다라는 거 확인하시면서 지금 너무 일희일비하지 마시고 길게 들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업비트 기준으로 봐도 지금 빨간불이 몇 개 안 켜져 있죠. 몇 개 안 켜져 있는데 오늘 최고의 상승을 올리고 있는 휴먼스케이프. 우선 휴먼스케이프 같은 경우는 네이버 카카오가 어제 기사로 헬스케어 사업을 이제 아주 본격화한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뭐 이런 호재가 있고요. 차트를 보시면 기존 박스권 라인입니다. 기존 박스권 라인이고 요 라인이죠. 이 라인에 보면은 350원 350원 라인으로 이탈을 하면서 굉장히 좀 추가적인 낙폭이 있었는데 지금 현재 윗꼬리를 달고 여기 부분을 다시 한번 21선을 테스트하러 올라가는 이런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제가 기존에 말씀드린 요 21선 위로 올라가야지 정말 조금 반등이다 라고 보이고 있는데 지금 한번 테스트를 거치고 저항을 맞고 다시 내려왔죠. 저항을 맞고 내려온 모습이 있었지만 여기 보시면은 기존의 매물대 라인, 요 라인이죠. 기존의 매물대 라인까지 올라와서 이 라인 지하 1층 그리고 1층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여기 윗꼬리를 테스트한 500원 라인을 뚫어야지 굉장히 추가적인 상승이 있을 것으로 전고점까지 노려보려면 500원 라인을 뚫어야 된다고 생각이 되고요. 단기적으로는 저기 340원, 그리고 우리 21선이 있는 곳이 이제 340원이거든요. 340원 라인 테스트를 확실하게 뚫어 주어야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현재 매수세 구간에 이제 진입을 한 것을 이제 확인할 수 있고요. stochastic 같은 경우는 매수세 진입을 했고요. MACD 또한 지금 조만간 골든 크로스가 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 시점 구간 굉장히 좋지만 지금 단기적으로 굉장히 불안한 장세이기 때문에 233원 손절가 라인 잡고 만약에 신규 진입하시는 분들은 타이트하게 대응하시길 바라고요. 정말 위에 계신 분들은 21선을 뚫고 캔들이 만들어주는지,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350원 요 라인을 뚫고 2차적으로 500원 라인을 뚫는지 이런 부분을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존 추세는 이미 다 깼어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말씀드리면 요 라인에서 이미 추세 이탈이 다 일어났습니다. 이 라인에서. 예. 요 라인에서 상승 추세 라인은 이미 다 이탈을 했고 정말 길게 봤을 때 그 정도고 짧게 봤을 때도 요 라인에서 이미 추세 라인은 이미 다 깼지만 지금 한 번 더 올라갈 듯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휴먼스케이프 조금 째려보는 종목으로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이렇게 시황 같은 거는 저희 어플리케이션 코인 공식 도우미에서 얘기를 많이 해드리고 있고요. 저랑 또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은 카톡방 들어오셔가지고 저한테 1대1로 또 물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